네, 어, 안녕하세요. 네, 어, 저는 그 관세사 이 차 시험의 사 교시 과목 무역실무 강사를 맡고 있는 김혜진 관세사라고 합니다. 네, 어, 저는 이제 우리가 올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죠. 그래서 저는 이천십삼 년도에 관세사 이 차 시험 합격을 하고 지금 현업에서 이제 구 년 차 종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관세 사무소의 대표로서 일을 하면서 무역실무 강사를 네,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뭐 관세사 준비를 할까 말까 고민한다기보다는 관세사 준비를 이제 하기로 마음을 먹으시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할까 이런 것들을 들으시려고 오셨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일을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이제 관세사라고 하는 직업이 일단은 굉장히 지루할 틈이 없는 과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전문성을 쌓아 나아감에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어떤 방식으로 쌓아 나갈까, 이것들이 굉장히 마음 먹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이제 가치 있는 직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쵸. 그래서 뭐 관세사의 뭐 그런 그 전문직으로서의 중요성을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먹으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의 이제 주어진 시간 동안에 어 제가 이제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릴 것은 어 무역 실무라고 하는 과목이에요. 무역 실무. 어 관세사 이 차 시험의 마지막 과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 차 시험을 붙더라도 결국 이 차 시험을 봐야 되고, 그리고 그 이 차 시험에 있어서도 마지막 종소리가 울릴 때까지 우리가 답안을 써 나가야 되는 파트가 이 무역 실무인데, 어, 어떻게 일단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무역 실무, 물론 이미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은 무역 실무는 말 그대로 우리가 수출입 거래, 전체적인 어떤 절차와 방법에 대한 이론, 그리고 그러한 이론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무역 거래와 관련되어 있는 법규와 그리고 산관행이라고 하는 것들을 접목시킨 어떻게 보면 하나의 실용 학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무역 실무라고 하는 과목에 대해서 어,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는 점이 뭐냐면 일단 분량이 가장 많아요. 사실상 어, 이 차 네 과목 중에서 분량이 가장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무역 실무라는 것들에 대한 정의를 내릴 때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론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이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과 관련된 법규라고 하는 걸로 이제 나누어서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아요. 접근을 할 때부터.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추가가 되죠. 왜냐하면 이제 대외무역법, 대외무역법, 그 다음에 외국환 거래법, 이렇게 두 가지가 추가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우리가 뭐 관세법 이런 것들은 그 해당 법에 대한 부분만 준비를 하면 되는데, 이론도 준비하면서 이것과 관련된 국제법규, 특히 무역거래는 우리나라만 이루어지는 거 아니죠. 국가 간의 국제적인 어떤 협약, 규칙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런 데다가 우리나라의 이제 강행법이라고 볼 수 있는 대외무역법과 외국환 거래법까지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사실 이제 공부를 막상 해보면 이렇게 두 가지만 공부하기도 굉장히 벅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 이제 오월이 시작이 되지만 내년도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내년 일월부터 유월까지는 실제 시험이라 생각하고 이제 모의고사 답안을 써내세요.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가 공부한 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잘 써냅니다. 일, 이, 삼, 사 개월수를 거듭할수록. 그런데 이제 요 부분은 사실 뭐 사월, 오월 돼서도 아직도 답안을 써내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왜냐하면 일단은 여기에 좀 집중을 많이 하시다가 그다음에 나중에 가서 해야지라고 미루다 보면은 근데 이게 또 법 과목이기 때문에 이것이 또 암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무역 실무라고 하는 것들이 전체적인 일단 범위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넓다라는 점, 그리고 실제로 무역 실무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그 물론 이제 시험의 회차별로 어떤 평균적인 건 달라질 수 있지만 이제 과락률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이 차도. 근데 그 이 차에서 과락률이 굉장히 높은 이유도 저는 이 부분에 있다라고 생각이 네, 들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무역학을 전공하신 분들, 뭐 국제통상 전공하신 분들이 계시겠지만 사실상 무역 실무라고 하는 것들이 무역학과에서 우리가 전공서적을 생각해 보면 범위가 예를 들어서 한 학기에 우리가 뭐 전공서적 두세 개 있다 치면은 어, 일 년이면은 이제 두 개고 사 년이면은 스물네 권이거든요, 책이. 그러면은 그 스물네 권에 해당하는 범위 중에서도 그 안에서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이 부분을 다 공부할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연구를 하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어쨌든 관세사 시험의 수험 목적에 맞는 교재를 가지고 수험 목적에 맞게 공부를 해서 합격을 하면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올해 제가 준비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무역실무 강의를 이제 다음 주에 시작하는 것들이 이제 이론 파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과 관련된 법규, 그래서 무역실무 책을 이제 상권과 학원을 나누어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다음에 어, 대외무역법과 외국환거래법도 별개의 이제 교재를 두어서, 어, 전체적인 과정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렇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이제 출제 경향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제 무역실무라고 하는 과목이 아까 이제 앞서 관세사 시험 제도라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셨겠지만은, 어, 이제 이 차 과목이라고 하는 것들이 예전에는 오십 점 문제가 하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십 점짜리 문제가 오십 점 하나, 십 점짜리 문제가 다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총 백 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올해 되면서 이제 문제가 올해부터는 바뀌게 되었어요. 그래서 삼십 점, 그 다음에 삼십 점, 그리고 이십 점, 이십 점 이렇게 해가지고 총 네 문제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어, 뭐 이런 수험생들, 우리가 합격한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대외무역법과 외국환거래법에 있어서 이제 준비가 좀 더디다가 내가 실제 나온 문제 중에 예를 들어서 십 점 문제 중에 하나가 이쪽에 나왔어. 근데 내가 외국환거래법을 준비하지 못했어. 그러면 이거 하나 놓쳐도 사실 합격할 수는 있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시험에 일단은 그 문제당의 어떤 범위, 점수에 대한 배점 자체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어느 하나 놓쳐서는 안 되고 전체적인 범위들을 내가 다 준비를 꼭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나중에 가서 흐지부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이 오월에서부터 머릿속에 계획을 가지고서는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유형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어, 왜 바뀌게 되었을까? 일단은 그 기존에 있는 관세사 시험들이 특히 이제 무역실무 과목에 초점을 둬서 보면은 좀 단순 이제 암기에서 쓰는, 그래도 우리가 팔 대 전문직이라고 하는 이 관세사 시험임에 불구하고 단순 암기에서 쓰는 어떤 지역적인 부분에서 누가 암기를 잘했냐를 따지고 합격 당락이 결정이 되는 것들에 대한 평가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단순 어떤 약술형의 문제는 조금 이제 우리가 지양하고, 그리고 좀 더 이제 점수에 대한 배점을 넓혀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운송이라고 하는 무역 과정에 있어서 이제 운송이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면 단순히 어떤 운송의 어떤 이론을 묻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론상의 문제와 그리고 이것들과 관련된 협약, 국제 법규라고 하는 것들을 같이 물어서 어떤 유기적인 관계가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문제가 조금 더 이제 그 유형이 이런 식으로 달라지겠다라는 것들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문제 유형이 이렇게 달라졌다고 해서 공부 방식이 크게 바뀌는 거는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런 문제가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결국에는 기본에 충실해서 접근을 하고 이해를 하면 어떤 문제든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 그래서 뭐 사례 유형의 문제가 나오더라도 내가 결국에는 단순 암기를 해버리면 우리가 답안을 쓰는 것이 어려움이 있겠죠. 근데 내가 이해를 하고 있다면 어떤 유형의 사례 문제가 나와도 이해한 바를 바탕으로 답안을 써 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뭐 기본 이론 강의, 그리고 뭐 이런 법규에 대한 강의 등을 통해서 제가 한번 또 다시 설명을 드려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어, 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제가 이제 네, 출제 경향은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좀 이제 준비 전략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첫 번째 중요한 것은 사실 어떤 강사들이든 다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뭐냐면, 저는 일단 핵심 키워드는 사실 다독이다. 이거는 어떤 강사든 동일하게 말을 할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겪어보니까 단순히 다독? 다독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의 수험서를 많이 보는 거죠. 교재를 많이 보는 건데 많이 보는 게 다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많이 본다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는 음, 다독과 reminding이라고 하는 작업이 반드시 수반이 돼야 되는 것이고, 이 다독에 있어서도 그냥 다독이 아니라 우리는 효과적인, 효과적인 어떤 다독을 하고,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reminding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는 어떤 절대적인 하나의 그 특히 무역실무에 있어서는 철칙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어, 우리가 이제 머릿속에 입력을 하죠. 그래서 일 차 시험은 객관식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있는 거 가지고 판단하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차 시험은 논술이고 서술이기 때문에 내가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사실상 입력을 하고 나서 실제로 이것들을 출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모의고사 답안지에 내가 머릿속에 정리되는 것들을 써 내려갔을 때만 우리는 점수를 받을 수 있거든요. 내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다 독을 해서 머릿속에 넣어놓고, 그리고 실제로 내 머릿속에 이것들이 잘 들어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이제 reminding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계속해서 그냥 시간을 두고 다독을 해 나간다기보다는 내 머릿속에 얼마만큼 있는지 계속해서 점검을 해 나가는 작업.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무역실무라는 것들이 전체적인 범위를 아까 전에 이론, 그 다음에 법규라는 부분, 그 다음에 어 이제 대외무역, 대외 외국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효과적인 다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방법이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학원에 이제 커리큘럼이 있겠죠. 그래서 강의를 쭉 듣습니다. 기본적인 이해를 쭉 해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과정을 이렇게 쭉 듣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듣고 난 다음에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다독을 해 나간다는 거죠. 근데 이 다독도 내가 이론을 보고 법규를 보고 대외무역법을 다 쭉 보고 나서 또 이렇게 한 바퀴를 또 다시 이렇게 쭉 도는 방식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다독의 효과적인 다독은 이렇게 다독이라고 하는 것들을 각각 나누어서 접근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 시간에 쓰는 답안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어떤 특정 문제에 대해서 답안을 잘 쓰세요. 양은 굉장히 많은데 그 내용 안에 어떤 이론적인 내용과 법규에 있는 내용들이 막 뒤섞여 있어요. 그런데 채점자로서 제가 접근을 해보니까 이렇게 뒤엉켜 있는 것보다는 내가 답안을 이론상에 있는 내용을 쓰고 이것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러한 관련된 법규정을 명확하게 썼을 때 훨씬 키워드를 놓치지 않고 명확하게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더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다독을 할 때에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가 한 번, 두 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삼 회독을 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것들을 나누어서 세 번씩 쭉쭉쭉 만약에 했다면 나는 진짜 전체적인 범위를 사실상은 이제 아홉 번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놓치지 않고 빠짐없이 우리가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나누어서 파트를 나누고 어, 접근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직 무역 실무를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제가 계속 이제 막 이론 법규라고 해서 도대체 그게 뭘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뭐 쉽게 말해서 우리가 무역계약이라고 하는 거는요, 이제 물론 이제 수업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계약이 성립이 되고 나서 계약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우리는 이행을 하겠죠. 그리고 그런 계약들은 결국에는 종료가 됩니다. 그래서 실무라고 하는 것들이 범위가 굉장히 방대하다고는 하지만 결국에는 사실 무역계약을 어쨌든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우리 이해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성립하고 이행이 되고 종료하게 되겠죠. 그래서 무역계약이 이행이 된다는 건 뭐냐면 내가 무역거래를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대금을 결제를 하겠죠. 그래서 크게 결제, 그리고 운송, 그 다음에 보험, 이런 것들을 우리가 크게 이행 파트에 들어가는 거라고 본다면, 우리가 결제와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국제 법규가 있고요. 운송과 관련된 여러 가지 협약 등이 있고, 그 다음에 보험과 관련된 국제 법규 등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접근을 해주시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reminding 같은 경우에도 단순히 이제 내 머릿속에 어떻게 체크를 하지 하는데 이것도 효과적인 reminding 방법 등이 사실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그때그때 이제 한번 제가 공부했던 방식들을 한번 소개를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어, 이제 두 번째 전략은 이제 기출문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일단은 제 교재에는요, 제 교재에는 이렇게 크게 세 파트로 나눠져 있기도 하지만 지금까지 관세사 시험에 기출이 된 무역 실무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교재에 이제 하나, 하나의, 어, 이제 부록으로 이제 넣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출 문제는 사실상 이미 나온 문제이잖아요. 근데 관세사 시험의 특징이 뭐냐면, 물론 이제 나온 데서만 나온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나왔다는 곳에서 또 나오는 경우도 있고, 나왔던 곳에서 또 나왔기 때문에 이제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왔던 게 또 나왔다는 거는 왜냐하면 그 교수님들이, 출제자인 교수님들이 봤을 때 중요하기 때문에 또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번 나온 문제는 오히려 더더욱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출문제 있는 내용들을 수업을 들으시면서 꼭 그 부분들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관세사 시험의 기출문제도 나중에 가서 나는 다 이해하고 나서 정리할 거야 하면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일단은 공부하시면서 특히 기출문제들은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놓으시고 유독 더 많이 보고 이렇게 접근을 해주시는 것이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전에 이제 수강 기간이, 어, 되게 이제 오래전이지만 이천십삼 년도에 제 수강 기간이 이제 삼 년이었어요. 그래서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이제 저도 뭐 이 차 시험을 봐서 떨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이 차 시험을 봤을 때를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또 이제 관세사 이 시험 무역실무 과목을 또 강사로서 준비를 하다 보니 생각해보니까 요즘 들어서 아, 내가 그렇게 공부했다면 이 수강 기간이 훨씬 더 줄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어, 당연히 많이 공부 시간을 많이 그리고 열심히 하는 것들은 사실 수험생의 기본 덕목이긴 하죠. 근데 많이 열심히라고 하기에는 사실상 수험 기간이 어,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그냥 많이 열심히 한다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주어진 시간 안에 어, 어쨌든 다들 여러분들이 목표가 내년도 합격을 목표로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어, 많이 열심히라는 것보다는 조금 어, 계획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 건지를 끊임없이 고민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면 효과적이고 내가 효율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하여 어, 고민을 해 나가면서, 그리고 그런 것들을 제가 수업 시간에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단순히 이해했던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접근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해하기 쉬운 제가 실제로 실무를 하면서 겪었던 그런 사례 등을 가지고 설명을 쭉 잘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제 설명의 시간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다 이해하지 못한 부분도 계실 거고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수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뭐 나중에라도 뭐 학원 게시판을 통해서 혹은 강의 시간에 쉬는 시간에 강의 끝나고 언제든지 뭐 저한테 상담 요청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그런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네, 공부를 네, 어, 수업을 네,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